<clears throat> 어, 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어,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열두 시 이 분입니다. 어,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예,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비트코인이 뭐 추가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 어, 우리 구독자분들 방송이에요. 음, 일단 음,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까? 어, 요 추세죠. 요 추세. 요 추세. 그리고 요 추세가 있죠. 현재 상승 추세는 좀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음. 얘를 이탈을 하면, 어, 요 추세죠. 요 추세를 이탈을 하면은, 어, 단기적인 뭐 하락 가능성이 있다. 아, 뭐 요렇게 좀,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 현재는, 음, 요렇게 이제 크게 보면은 평행 채널이죠. 예, 평행 채널을 형성하고 있다. 아, 요렇게죠. 어. 자, 요렇게 하고 있고, 현재 중심값 부근에서, 어, 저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얘를 뭐 돌파할 수도 있고, 어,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그죠? 내려오면 이제 추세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추세를 이탈을 하는지 지지를 하는지, 아, 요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다. 아, 요렇게 좀 비트코인에 대한, 어, 시황을 짧게, 어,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거야. 지금 이거는 이제 뭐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어, 지금 보면 자세한 것보다도 뭐 시장 흐름보다도 그 나중에 그 조정이 나오거나 어떤 눌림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실 때, 자, 내가 A라는 종목, 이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에요. 어, 그러면서 구독자분들도 참조하시면 됩니다. A 종목, B 종목, C 종목, 어, 일, 이, 삼, 사라고 하자. 어, 이렇게 있어. 얘를 갖고 있는데 트레이딩을 해. 어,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로 하실 게, 어, 이제 여러분들이 그 홀딩하고 있는 종목들은 다 중요한 종목들이잖아. 그죠? 어, 뭐 중장기적 관점에서 가져가실 종목들은 캡처를 일단 뜨세요. 휴대폰으로. 음, 그러면 일 번 종목에 이 번 종목, 삼 번, 사 번 종목에 내 보유 수량이 있잖아. 어, 그걸 딱 캡처 뜨는 거야, 일단은. 음. 그리고 두 번째, 뭐 내가 이제 뭐 나중에 시장이 조정이 나왔어. 언제 나올지는 뭐 우리도 모르죠. 어. <laughs> 우리도 언제 나올지는 모르지만 나오면 얘는 뭐 비중을 뭐 내가 뭐 십 퍼센트를 한다든지 뭐 이십 퍼센트 전체 비중을 한다든지 뭐 삼십 퍼센트를 한다든지 어? 뭐 오십 퍼센트 비중을 한다든지, 어떤 사람은 뭐 또 백 퍼센트를 뭐, 어? 단타 하시는 분들은 또 뭐 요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어찌됐건 자신의 성향에 맞게끔 현금 확보를 했다 라고 하시면 이 확보한 거를 그대로 들어가세요. 만약에 일 번을 내가 뭐 A라는 종목에 만 개가 있었어. 근데, 어, 여기서 한 뭐 백만 원을 팔았어. 어, 백만 원어치를. 그러면 이 일 번 종목에 백만 원을, 어, 자신이 원하는 그 매수 희망가에다가 주문을 일단 넣어 놓으세요. 음. 얘도 똑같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매도를 하잖아. 그러면 이 금액을 바로 요 종목에다가, 어, 그 자기가 뭐 아래 가격에서 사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가격에다가 다시 매도, 매수를 깔아 놓으시라고. 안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막 종목이 막 이게 섞여. 어, 그래서 처음 산 종목하고 막 이렇게 어떤 뭐 금액이 막 저쪽 금액으로 저쪽 종목으로 이 번으로 더 많이 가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럼 헷갈릴 수 있으니까 캡처를 떠 놓으세요. 일단은, 어, 캡처를 뜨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해야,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만 개를 샀는데 트레이딩을 해서, 어, 만 천 개가 됐다. 아, 이러면 성공한 거잖아. <laughs> 어? 그죠? 어. 이러면 성공한 거야, 그냥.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어, 어, 이걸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지? 음. 그러니까 이건 넘어가자. 아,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일단은 캡처를 뜨고 내가 막 보유하고 있는 종목만 하세요. 예. 만약에 내가 우리가 이제 뭐 일, 이, 삼, 사, 오가 주요 포트폴리오다. 어, 얘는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거다. 그러면 그 종목만 하시면 됩니다. 또 괜히 또 뭐 다른 거 뭐 들어가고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 그러면은 내가 씨 벌었는지 트레이딩을 해서, 어? 잃었는지도 몰라. <laughs> 나중에. 음. 이해되셨죠? 음. 자, 안 올라간 애들은 뭐 조금 더, 어, 올라가고 뭐 그러고 있, 있네요. 그죠? 음, 시장은 그렇다. 그러면 언제 얘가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을까? 아, 그게 이제 뭐 궁금할 수 있는데, 음, 그거는, 어, 저희 그 one day, 어, 클래스라든지 비트코인 투자 전략, 어, 상품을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어, 요렇게 있어요. 요 더보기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아, 이렇게 차스퍼 유료 강의가 있습니다. 얼마 안 해요. 예, 오늘 시황이 어떤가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칠천 원 주고 보시면 됩니다. 예, <laughs> 칠천 원. 그리고 이거 하루짜리예요. 그냥 아, 데일리 시황. 그리고 얘는 비트코인 투자 전략 강의는 어, 월 오만 원 이고 주 사 회 방송을 합니다. 예, 주 사 회. 어떤 주간 시황 개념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예, 근데 어, 좀 자주 올려드려요. 예, 제가 좀 자주 올려드리는 편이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리플하고 스텔라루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특강을 꼭 보시면은 어, 도움이 된다. 아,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요 메인 홈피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요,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월 오만 원짜리죠. 예, 월 오만 원짜리 한 달 동안 듣는 겁니다. 한 달 동안 아주 가성비가 훌륭하다. 아, 월간 구독 상품이고, one day, 나는 오늘만, 오늘 시장이 진짜 궁금해 하신 분들은 어, 여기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예. 그냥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어, 단순 참조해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 페이지들 들어가면은 좀 자세한 안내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읽어 보시면은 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리플 스텔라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제가 교육 강의 영상도 어, 좀 이제 준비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텐데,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꼭 보셔라. 예, 이렇게 하고, 홈페이지 코인마켓프라이스 뭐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이런 데 치면 나와요. 홈페이지가. 음, 거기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배너 클릭하시면 아까 그 페이지로 다 넘어갑니다. 어, 아시겠죠? 음, 그냥 이, 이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관점을 공유하시면 된다. 아, 공유 받으시면 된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꼭 한번 보세요. 요거 코인 카지노 <laughs> 코인 카지노 투, 원, 투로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음, 그 코인 뉴스 보시고 어, 들어오신 분들은 어, 가급적이면 좀 보셔서 어, 어떤 리스크 관리라든지 이런 관점도 좀 같이 가지고 계시면 좋다. 아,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성투하시고, 어, 아직 그 처음 오셔서, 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예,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무튼 시장은 뭐 잘 가네요. 그죠? 예, 잘 가고 있다. 어, 아직까지도 어, 비트코인 어, 흐름은 나쁘지 않네요. 예.
자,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